16죠. Fx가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5다. 근데 이 구간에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이 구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또 이제 그래프 그리려면 미분해야지. F prime x는 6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야. 그래프 그리려면 또 0 되는 포인트를 찾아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1, 2고 마니까 마1이랑 2일 때 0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 맞지? 거기에 맞춰서 그림을 그리게 되면 3차 플러스니까 이렇게 생겼겠죠. 어이구야. 슝. 이렇게. 그런데 구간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거든. 마이너스 2가 어디 있을까? 요쪽에 있겠지 뭐. 요런 데 있을 거예요. 그럼 요 사이에서 일단 최대값은 뭘로 확정? 마이너스 1일 때로 확정. 이때가 제일 높잖아, 맞지? 이거는 뭐 그래서 F-1이 최대값일 거야. 한번 구해볼까? F-1은 마2, 마3 플러스 12 플러스 5니까 얼마입니까? 10이고 최대값은 10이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최소값은 마이너스 2일 때랑 2일 때 중에서 더 낮은 애가 누군지 또 해봐야 되거든, 직접. F-1은 뭐야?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2, 플러스 24, 플러스 5. 얼마죠? 그냥 사실 계산 안 해봐도 F2도 할 거니까 해보면 어떻게 될까? 16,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더하기 5거든. 누가 더 작고 누가 더 작을까?
2.
이게 얘는 얼마니? 마이너스 15니?
네.
얘는 얼마니?
1.
1이야? 그렇네요. 그래서 얘가 최소값이죠. 최소, 최대값. 그죠. 그 다음 놈은 2번 fx x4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1 제곱 개피곤해지. Prime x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4x가 되겠고, 이게 좀 이상하더라. 어쨌든 자, 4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이제 4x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인 거잖아. 그럼 다 나왔죠? 마이너스 1일 때랑 0일 때랑 1일 때 prime이 0이 되는 거지. 여기 맞춰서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
4차 플러스니까 이렇게 생겼어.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 얘가 낮은지 얘가 낮은지는 몰라. 범위가 어떻게 돼? 나연아? 마이너스 2에서 1이야. 마이너스 2점 있겠죠. 1은 여기죠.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 최대값은 얘가 더 높은지 얘가 더 높은지도 직접 해봐야 되고 얘가 더 낮은지 얘가 더 낮은지도 직접 다 해봐야 돼. 그러니까 대입을 몇 번 해야 돼? 네 번 해야 돼. 네 번 다 해야지 뭐. 그럼 제일 쉬운 거부터 해볼까? F0이 얼마죠? F0 마이죠. 마이너스 이때 마이너스다. 자, F1 얼마죠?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그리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되지? 그것도 사실 이거랑 다를 게 있어 없어? 제곱, 제곱이다 보니까 똑같이 나올 거야. 맞지? 또 높이가 똑같았네, 그지? 최소값은 마3 확정. 맞지? 근데 이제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 F 마이너스 2는 16에 또 마이너스 16, 아니다, 8이구나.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6인가요? 얘는 무려 6이나 나오네. 최대값은 6이 되겠다, 맞지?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